오랜만에 야심한 시간에 라이브를 켰습니다. 오늘도 정신없이 하루가 지나갔는데 오늘을 좀 기억하고 싶어서 라이브를 켰습니다. 제주도는 태풍이 올려다가 살짝 비껴가서 일본으로 간 것 같아요. 다행히. 그래서 비가 조금 오고 바람이 불었는데 다행히 잘 지나간 것 같아요. 오늘 특별한 손님이 제주도에 왔다가 조금 전에 공항을 데려다 주고 다시 쏘야핏으로 저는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어떤 특별한 손님이 오셨냐면 선수인데 9월 6, 7, 8 제주도에서 동아시아 대회가 있어요. 그래서 여자 피트니스 선수가 워킹 연습하러 제주도까지 왔어요. 그래서 워킹 교육을 하고 돌아갔는데 3시간, 4시간 교육을 하면서 이제 본인 스스로도 느끼는 거죠. 저도 선수했을 때 제 스승님들, 선배, 저희가 워킹 연습하고 포즈 연습하고 할 때 항상 하셨던 말씀이, 운동하는 건 다 똑같고 다이어트 하는 것 다 똑같고, 근데 그 예쁘게 만들어 놓은 몸을 어떻게 잘 표현하느냐, 나의 단점은 감추고 나의 장점을 얼마큼 잘 살려서 무대 위에서 보여주느냐, 거기에서 등수가 바뀌거든요. 그래서 오늘 제가 선수 때 배웠던 그것들을 토대로 오늘 워킹 교육을 해줬는데 before after가 너무 많이 바뀌어서 네, 저도 되게 멀리까지 비행기 타고 왔는데 만족하고 가서 너무 기쁘고, 진짜 대회날 이거 제가 선수 때 신었던 힐인데 몇 센치 정도 되냐면 한 15cm? 15cm 정도 되거든요. 이 유리구두를 신고 워킹을 해야 되고 포즈를 잡아야 되고 이렇게 해요. 그래서 이 유리구두를 신고 워킹을 한다는 게 진짜 쉽지 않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 앞에 가부시보다 조금 낮게 한 절반 정도 되는 걸로 해서 굽은 한 10cm 정도 낮아요. 근데도 이런 유리구두를 신고 워킹을 한다는 자체가 엄청 떨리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거를 신고 워킹 연습을 했습니다. 이렇게 킬을 신고 모델들이 워킹을 한다는 것 자체가 진짜 엄청나게 코어 힘이 기르는 거거든요. 이렇게 통굽은 조금 더 편하죠. 앞에 가보시도 이렇게 있고, 근데 뒤가 이렇게 키릴이면 더 힘들어요. 그래서 이 유리구두는 앞에 이게 엄청 딱딱해서 진짜 발등이 다 피가 나고 이렇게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무대 위에서 내 몸을 아름답게 조각한 몸을 워킹으로 해서 표현한다는 자체가 되게 중요해요. 몸을 만드는 거는 누구나 다 힘들지만 내가 선택한 것이니까, 그쵸? 이왕 하는 거 다 힘든데 조금 더 노력하지만 그 어느 방향으로 노력해야 되는지를 모르고 하시는 분들도 정말 많은 것 같아요. 방향성도 제대로 가지고 내가 잘못된 게 뭔지도 캐치를 해야 되고, 네. 피트니스 모델입니다. 네. 그래서 지금은 국가대표 피트니스 코치로 활동하고 있고 시니어 모델로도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대대적인 활동은 하고 있진 않지만 앞으로 대대적으로 활동을 하려고 하고 있고요. 오늘의 기록이 저에게도 큰 motivation이 될 것 같아서 이렇게 남겨보거든요. 8월 24일 지난주 토요일이었죠. 폴리스 대회, 전국 경찰 대회가 제주도에서 2회에 열렸었거든요. 여자 경찰도 열렸었어요. 그래서 제가 앞에서 심세 보면서 여자 선수들한테 계속 했던 얘기가 있거든요. 웃어라. 이빨 보이게 웃어라. 무대에 올라가면 누구나 다 긴장되고 심사 저지들을 바라보는 거는 떨린데 내가 제일 예쁘지. 저 봐주세요. 하는 표정으로 자신 있게 저지를 눈에 레이저 나오도록 봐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려면 인상 쓰고 있는 것보다 이빨 보이게 스마일 웃는 게 정말 보기 좋거든요. 다이어트에서 수분도 끊고 힘들지만 이렇게 이빨 보이게 웃으면서 워킹을 하고 저지를 바라보고 포즈를 하고 하시면 진짜 좋아요. 그래서 우리 여자 선수들 무대에서 정말 고생 많이 하고 하는 거 알고 있지만 조금 더 화이팅 했으면 좋겠고, 이 방송을 볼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지만 우리 선수들이, 제가 선수, 우리 보디 피트니스 엘리트 1세대 선수 출신이고, 그리고 화성인에서 우리 한국의 말복진여 타이틀의 신조어를 만들어 놓은 장본인이 저거 아시죠? 네. 하체의 기본이 탄탄하게 돼 있으면 상체에 힘을 가져다 쓸 수 있지만, 여자는 특히나 더 골반의 각이 넓기 때문에 하체가 힘이 더 좋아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하체 만들기가 힘들긴 하지만 그래도 상체 만들기도 쉽지 않아요. 다 아시겠지만 상하체 밸런스가 되게 중요하고 균형미, 자연미 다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선수 생활 했을 때만 해도 보디빌딩, 여자 보디빌딩이라는 게 카테고리가 있었는데 이제 여자는 보디빌딩이 없고 physique랑 피트니스 모델, 이게 지금 트렌드거든요. 네. 우리 여자 선수들 무대에서 보실 때 이렇게 높은 힐을 신고 포즈를 하고 코어 운동을 하고 남자들보다 훨씬 몸을 만드는 게 힘들지만 자기와의 싸움에서 다이어트하고 식단 여러 가지 절제하고 이렇게 하면서 무대에 올라오니까 선수들 많이 많이 격려도 해주시고 응원도 해주시고 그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다는 바람도 있고요. 그리고 제가 선수 생활하면서 저 때는 라떼는 <laughs> 좀 이렇게 배울 수 있는 폭이 좁았었는데 지금은 워킹 연습이나 학원이나 아카데미나 많이 있으니까 내가 어떤 게 부족한지 무대에서 잘 표현될 수 있게 마지막까지 끝까지 열심히 최선을 다했으면 좋겠다는 바람도 있어요. 이제 12월에 일본에서 세계 여자 피트니스 선수권 대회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선수들이 또 세계대회 일본에 가서 쟁쟁한 세계 선수들하고 경쟁을 할 건데, 아시아권 선수들이 유럽 선수들보다 훨씬 체격 조건이 예전에는 낮았지만 정말 많이 좋아지기도 했고 표현력이 너무 좋고, 그리고 한국이라는 나라 자체가 정말 BTS 덕분에 정말 많은 사람들이 알게 됐잖아요. 그러니까 피트니스 이 보디빌딩이란 이 카테고리도 세계에 나가면 코리아라고 하면 선수들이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응원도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고, 모든 50개 올림픽 종목에도 보디빌딩 이 운동이 안 하는 종목이 없잖아요. 그리고 체력을 만들고 다이어트를 하고 근육을 키우려면 보디빌딩이라는 운동을 꼭 해야 하니까 정말 이 보디빌딩이라는 피트니스라는 종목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저처럼 이제 중년 여성 40대 중반 이후에 중년으로 가시는 분들, 중년으로 곧 오실 30대, 40대 여자분들 정말 필수로 힘들지만 웨이트 트레이닝을 꼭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힘들지 않게 하는 운동은 솔직히 없는 것 같아요. 힘을 쓰고 애를 쓰고 해야지 그게 내게 되는 거니까 그래도 즐겁게 운동할 수 있고, 어렵다, 너무 힘들다 이런 인식을 조금 바꿀 수 있게 우리 우먼즈들을 위한 피트니스 운동, 홈트레이닝 많이 연구하고 개발해서 많이 영상을 업로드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서울에서 온 피트니스 선수가 워킹 연습하고 올라갔는데 그냥 선수들에게 많은 귀감이 됐으면 좋겠고, 저도 현장에서 회원들을 지도하고 하면서 계속 끊임없이 노력하고 훈련하고 트레이닝해서 우리 여자 피트니스 발전에 많은 기여를 하고 더 하려고 노력할 테니까 필요하거나 제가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SOS도 청해 주시고, 우리 여자 선수들 보시면 정말 힘들게 무대 섰구나 응원도 많이 해주시고, 남아있는 동아시아 대회 그리고 12월에 있을 세계선수권 대회도 많이 많이 응원해 주시고, 열심히 현장에서 운동하고 있는 여자 선수들이나 아니면 짐에서 운동하시는 우리 여자분들 모두 다 화이팅 하시라고 제가 이 야밤에 라이브를 켰습니다. 이제 곧 있으면 8월이 다 가고 9월이 올 텐데 이제 더워진 게 지나고 이제 따뜻해지잖아요. 막 더운 게 없어지고 이제 선선해지는 가을이 오면 운동하기 좋은 계절이니까 운동도 열심히 하시고 건강을 위해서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두서없이 라이브를 켰는데 그래도 제가 오늘을 기억하고 싶어서 이렇게 라이브를 켰고요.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운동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행복한 저녁 보내세요. Good night. Bye bye.